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삼백칠십칠 페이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칠십칠 페이지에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칠십칠 페이지입니다. 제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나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너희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오늘 예배 함께한 여러분에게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인생의 삶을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시련과 고난과 역경을 당하는데 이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금보다 귀한 믿음에 대해서 잠시 동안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 브리크의 간증인데 어릴 때 어, 절단 사지증으로 태어났습니다. 두 다리가 없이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뒤에 절망에서 일어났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불가능은 없다. 빌립보 사 장 십삼 절 말씀을 붙잡고 비록 사지절단증으로 태어났지만 낙심하지 않고 많은 사람들한테 용기와 희망을 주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중국 속담에 보면 보석은 마찰 없이는 닦이지 않고 사람은 시련 없이는 온전해질 수 없다. 보석은 반드시 다듬어야 됩니다. 끊임없는 마찰과 연마를 통해서 나중에는 많은 사람들이 귀하게 여기는 귀한 보석으로 바뀌게 됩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도 여러 가지 시련을 통해서 사람은 완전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천국에서 우리가 태어나지 않고 시련과 눈물과 아픔이 있는 이 지상에서 태어나게 하신 것은 시련을 통해서 우리를 완전하게 만들어 가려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유명한 마틴 루터는 시련은 성도의 인생 학교다.
시련이 없이는 우리는 참된 믿음이 무엇인가 배울 수 없다. 우리는 이 땅에서 시련과 고난과 역경과 질병을 겪습니다. 육체의 장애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완전해지는 수업, 천국 백성의 수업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시련과 고난과 역경이 있지만 이 모든 시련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애벌레는 고치라는 감옥을 벗어나야지 아름다운 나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저렇게 아름다운 나비가 되려면 번데기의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됩니다. 번데기는 겉으로 볼 때는 굉장히 보기 흉악하게 보이지만 이 번데기의 감옥을 벗어나면 저렇게 아름다운 나비가 되는 것입니다. 인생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씨앗이 땅에 묻혀 죽어야지 새로운 싹을 트듯이 위대하신 하나님의 아들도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왜냐하면 부활 생명을 싹트게 하기 위해서 주님은 십자가의 아픔을 참으신 것입니다. 마치 씨앗이 땅에 떨어져 죽은 것 같지만 새로운 싹이 난 것처럼, 계란이 깨졌지만 거기에서 병아리가 나오듯이 주님은 십자가의 아픔을 통해서 죽음이라는 번데기를 벗고 부활 생명의 주로 다시 태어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을 주셨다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살아나셨습니다. 죽음을 이길 수 있는 강력한 처방제가 되신 것입니다. 그분은 죽음을 이겼습니다. 죽음을 이기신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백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기를 원한다. 우리가 몸이 아프면 여러 가지 그에 맞는 항생제를 처방받아 세균을 살균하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죽음을 이기신 부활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 부활 능력을 우리 성도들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백하기를 이 죽음을 이긴 부활 능력을 체험하기를 원한다. 삶의 시련과 고난과 역경이 있지만 이 부활 능력을 체험하면 이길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사망 권세를 이겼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모든 죄악을 십자가를 통해서 이기셨습니다. 주님의 죽음은 절망을 이겼고 죄악을 이겼고 저주를 이겼고 마귀를 이겼고 죽음을 이겼고 세상을 이겼습니다. 그래서 부활 생명을 우리가 체험한다면 우리도 이 세상을 이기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시련과 고난과 역경과 질병이 있지만 주님은 이기셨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부활 생명을 체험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도 주님의 부활 생명 붙잡고 이 험한 세상 이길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영이 내 안에 거하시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그 영이 너희 죽을 몸도 다시 살리시리라. 우리는 다시 부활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시선을 이 땅의 것만 바라볼 것이 아니라 마치 망원경을 통해서 먼 하늘을 바라보듯이 우리는 천국의 소망을 품고 부활 생명의 능력을 의지해서 이 땅의 모든 역경을 이겨내야 될 줄 믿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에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기를 원하노라. 사람이 꿈이 있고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으면 어떤 시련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다시금 산다, 부활 소망을 붙잡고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음을 이기신 그 부활 생명의 능력으로 충만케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마치 운동선수가 저렇게 힘든 연습을 날마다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올림픽에 나가서 메달을 따겠다는 소망을 붙잡고 노력하고 애를 쓰듯이 우리는 영원한 천국 하나님의 신부가 된다는 소망을 붙잡고 부활 생명의 능력을 의지해서 이 땅의 역경을 이겨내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리차드 럼브런트 목사님의 간증인데, 루마니아가 공산화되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다는 이유로 십오 년간 감옥에 투옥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십오 년 동안 어떻게 이 역경을 이겨냈습니까? 천국 소망을 붙잡고 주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사망을 이기고 승리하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십오 년의 감옥 생활을 이겨냈다. 럼브런트 목사님은 간증했습니다. 존 번연은 복음을 전했다는 이유로 십이 년간 감옥에 투옥되었습니다. 얼마나 억울합니까? 하나님 일을 하려고 하는데 감옥에 투옥되었습니다. 하지만 존 번연은 감옥에서 성령 하나님이 그에게 충만하게 임함으로 천로역정이라는 위, 위대한 작품을 쓰게 되고 하나님을 더 체험하게 돼 부활 생명을 감옥에서 경험했다 주장했습니다. 감옥에 들어가면 사람이 절망하게 됩니다. 낙심하게 됩니다. 하지만 감옥에 있었지만 부활 생명이신 성령 하나님을 체험함으로 낙심하지 않고 천로역정이라는 책을 쓰고 감옥에서도 편지를 쓰며 많은 사람들한테 소망과 희망을 전해주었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었고 승리하셨습니다. 이 부활 생명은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러므로 지금 내게 문제가 있고 질병이 있고 장애가 있고 아픔이 있고 두려움과 염려와 공포가 찾아올 때 부활 생명이신 성령의 충만을 달라고 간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성령 하나님은 사망 권세를 이기십니다. 죽음을 이깁니다. 세상을 이깁니다. 공포를 이깁니다. 두려움을 이깁니다. 부활 생명이신 성령으로 충만케 해달라 간구하는 여러분이 되실 바랍니다. 안들레나 보칠리의 간증인데 이 시각장애인이 되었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성령 하나님이 그가 임하심에 세계적으로 유명한 성악가가 되었습니다. 부활 생명을 소망하며 지금 주기도문을 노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비록 앞이 보이지 않지만 성령 하나님이 오시니까 세상을 포기하지 않고 다시금 노력해서 성악가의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령 하나님이 오실 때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승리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십니다. 그러므로 부활 생명이신 성령의 충만을 구함으로 지금의 역경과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을 받는, 지혜를 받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치 우리는 충전이 돼야 됩니다. 휴대폰이 충전되듯이 우리는 말씀을 통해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힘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의 영혼이 영적인 전기로 충전이 돼야 됩니다. 세상에 나아가면 마치 배터리가 소진되듯이 에너지가 떨어지듯이 세상의 힘든 삶을 살다 보면 사람이 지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와 말씀과 예배를 통해서 재충전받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부활 생명이신 성령 하나님으로 충전이 돼야 됩니다. 말씀으로 충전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 힘을 얻어야 됩니다. 소망을 얻고 희망을 얻고 꿈을 얻어 다시금 일어서야 될 줄 믿습니다. 부활 생명이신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는 지금의 역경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략과 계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질병과 고통과 아픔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활 생명이신 성령으로 충만케 해달라고 날마다 간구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시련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배와 기도를 통해서 늘 성령 충만으로 채워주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시험이 있고 시련이 있고 고난이 있지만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기뻐하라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축복이 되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에 너의 믿음의 시련이 예수 그리스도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한다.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고통, 아픔, 슬픔, 질병, 장애가 무의미하고 헛된 것이 아닙니다. 장차 주님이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받게 한다. 잠언 십칠 장 삼 절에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시련과 고통, 이 땅에 문제가 있는 근본적인 이유가 여기 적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연단시켜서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시험이 다가올 때 원망해서는 안 됩니다. 불평해서는 안 됩니다. 이 시험을 통해서 나의 믿음이 한 단계 더 성장하게 될 것이다.
나의 마음이 연단을 받아 주님의 자녀로 좀 더 닮아가게 될 것이다. 기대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욥은 고백하기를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처럼 나오리라. 이것이 인생 시험, 인생 고난 학교에서 배우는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왜 우리가 이 땅에서 이런 어려움과 역경을 당해야 됩니까? 정금 같은 하나님의 자녀의 믿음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해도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시험이 오고 고난이 다가오면 원망, 불평, 막 십 원짜리 욕이 입에서 막 쏟아져 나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더 큰 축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믿음을 성장시키는 하나님의 방편이라 생각하고 도리어 기도하고 찬양하고 의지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에이미 카마이클의 간증인데, 인도의 사원에는 아이들이 그 사창가처럼 몸을 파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백사십 명의 사원의 아이를 구출하고 도나바 선교회를 통해서 많은 아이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했습니다. 크나큰 핍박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인도의 힌두교에서 큰 핍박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에 굴하지 않고 그녀는 끝까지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선교사의 삶을 살았습니다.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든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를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한다. 페니 크로스비 여사의 유명한 간증입니다. 어릴 때 의사의 실수로 시각장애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고백하기를 나를 눈멀게 한 그 의사를 나는 원망하지 않는다. 도리어 내가 시각장애인이 되었기 때문에 나의 영안이 열리고 하나님을 보게 되었다. 삼천 편의 찬송 시편을 지었습니다. 믿음이 온전케 되는 계기가 되었다. 시각장애인이 되었기에 본인은 믿음이 온전해지는 통로가 되었다고 도리어 주장합니다. 우리에게 고통과 아픔과 육체의 가시가 있지만 도리어 이것은 하나님의 은총으로 인도합니다. 유명한 에든 피어슨의 모습입니다. 얼굴에 신경섬유증이라는 질병이 갑자기 생겨나서 지금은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지금 얼굴에 근육종이 많이 자란 상태입니다. 얼마나 낙심하고 좌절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면 지금 내 얼굴이 지금 심각한 질병으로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너의 이 육체의 가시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희망과 용기를 전해주는 소망의 홍보대사가 되어라. 이분은 영화에도 나왔습니다. 이 얼굴 그대로 영화에도 나옵니다. 많은 사람들, 특별히 우리처럼 얼굴이 바르게 된 사람들이 저 사람을 보고도 용기를 가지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볼 때 우리는 도전을 받게 되지 않습니까? 시련과 고통과 아픔이 있지만 막 술과 마약으로 원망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당당히 얼굴을 내놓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사람들 앞에 용기와 희망을 주는 모습입니다. 고통과 아픔이 있지만 많은 사람한테 큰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조개는 작은 모래알 같은 것이 들어와서 오랫동안 고통하고 몸서리치다가 진주가 나온다고 합니다. 우리도 이 땅에 시련과 고통이 있지만 이 시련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합니다. 바울에게 육체의 질병이 있었습니다. 육체의 가시를 좀 이 질병을 고쳐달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바울에게 육체의 질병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겸손하게 하나님을 더 찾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왜 이렇게 문제가 있습니까? 왜 이렇게 시련이 있고 육체의 장애가 있고 어려움이 있습니까? 이것은 하나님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소망을 두지 말고 우리는 이 땅에 소풍 나왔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땅의 돈과 명예와 이 세상 것이 삶의 이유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땅에 잠시 소풍 나온 나그네 삶을 살고 있습니다. 천국의 소망을 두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붙잡으라. 그래서 시련과 역경과 육체의 가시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여러분이 되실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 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해 자랑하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약한 것 때문에 내게 머물고 있다. 사실 문제와 아픔과 질병과 장애가 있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와 더 부르짖지 않습니까? 더 애통하며 살려달라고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러기에 풍랑 중에 우리의 믿음이 자랍니다. 시련 중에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코리 텐붐, 나치 수용소에서 고통을 받았던 우리 코리 텐붐의 간증인데 거기서 얼마나 고통을 당한지 모릅니다. 하지만 나치 수용소에서 자신의 믿음이 더 많이 성장했다. 그분은 이렇게 간증했습니다. 심지어 그곳에는 벼룩이 너무 심하게 있어서 나치 군인들이 들어올 수 없을 조차 벼룩이 심하게 있었지만 이 벼룩 때문에 자기는 마음껏 기도할 수 있었다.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시련과 아픔이 오면 사람이 겸손해집니다. 세상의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옮기게 됩니다. 전능자를 찾게 됩니다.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처럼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삼 년 동안 광야에서 훈련을 시켰습니다. 축복의 그릇으로 가나안 땅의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도 이 땅에서 지금 훈련받고 있다 생각이 됩니다. 데이비드 링이라는 미국의 유명한 동기부여 강사입니다. 뇌성마비 환자입니다. 근데 어떻게 뇌성마비 환자가 사람들한테 동기부여하는 세계적인 강사가 될 수 있습니까?
이 사람은 뇌성마비지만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붙잡고 바라봄으로 건강한 사람들에게 도리어 희망과 용기를 주는 세계적인 강사로서 사역하고 있습니다. 시련과 고통이 결국은 축복으로 만드는 과정이 된다는 것이 요셉을 통해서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요셉은 십삼 년간 억울하게 고통을 당했습니다. 억울하게 누명씌임 당하고 억울하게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요셉을 만드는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십 년 동안 다윗은 나라의 배신자라고 낙오가 찍혔습니다. 다윗을 돕는 자는 죽임을 당했습니다. 무려 십 년 동안 이런 고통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다윗을 만드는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너희를 연단을 오는 불시험을 이상히 여기지 말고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 것으로 즐거워하라. 지금 인도의 힌두교 때문에 인도의 크리스찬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아프리카는 무슬림 보라콘 세력 때문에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련과 연단을 통해서 그들의 믿음이 더 성장이 되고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롭고 긍휼히 여기시는 자라. 우리는 망원경을 가지고 멀리 하늘을 쳐다보듯이 시련 이후에 주실 하나님의 축복을 생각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시험이 찾아오고 어려움이고 아픔이 있지만 이것은 우리를 축복해 주시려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아이가 사춘기를 겪으면서 키가 자랄 때 성장통이 옵니다. 다리가 아픕니다. 왜냐? 키가 크기 위한 성장통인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 땅에 시련과 고통의 아픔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기 위한 하나님의 방편이요, 믿음이 성장하기 위한 성장통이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시험을 참자에 복이 있나니 시련을 견디는 자에게 생명의 면류관, 주와 함께 왕노릇하는 축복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시련이 찾아올 때 원망 불평할 것이 아니라 주님을 더 찾고 의지하는 믿음의 계기로 삼는 여러분이 되실 바랍니다. 어떻게 시련을 이길 수 있습니까? 사랑의 기쁨을 가질 때 이길 수가 있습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움으로 즐거운다. 전쟁에 나간 군인입니다. 어떻게 지금 포탄이 쏟아지고 총알이 빗발치는 곳에서 자신의 마음을 지킬 수 있습니까? 지금 품에는 가족 사진이 있습니다. 목숨이 위험한 그 순간에도 가족을 향한 사랑, 가족 사진을 품에 안고 목숨을 걸고 전쟁에 나가는 것입니다.
많은 아버님들이 직장에서 모욕받고 멸시를 받고 어려움을 당해도 왜 참아냅니까? 가족을 향한 사랑, 가족을 생각하고 그 시련과 그 모멸감과 그 멸시를 참아내는 것입니다. 우리도 전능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다는 기쁨을 생각하고 이 땅의 어려움을 이겨내야 될 줄 믿습니다. 칠 년 동안 라반을, 라반에게 야곱이 어떻게 봉사했습니까? 라헬을 연애하는 까닭에 칠 년이 수일같이 여겼더라. 야곱은 라헬을 너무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칠 년을 수일처럼 여겼다. 이 사랑하면, 사랑은 모든 것을 이긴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요. 사랑은 모든 시련을 이길 수 있는 엄청난 능력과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시련을 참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면 멸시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사랑하면 장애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면 그 어떤 것도 이겨낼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이 사랑의 기쁨을 가지고 지금 우리에게 당면한 이 어려움을 이겨내야 될 줄 믿습니다. 천국 혼인잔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신랑이, 우리는 그분의 신부. 주님을 만난다는 기쁨을 가지고 마치 군인이 가족 사진을 보고 총알이 빗발치는 곳에서도 최선을 다하듯이 우리는 이 땅에 어려운 역경이 있지만 주님을 만난다는 그 기쁨을 가지고 주를 향한 뜨거운 사랑을 품고 이 모든 역경을 이겨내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 넓이와 깊이와 그 높이가 어떠함을 깨달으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열정이 불탈 수 있습니까? 십자가를 바라봐야 됩니다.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아픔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분의 못이 박히고 멸시받고 천대받고 나를 위해서 모욕을 당하고 나 때문에 거리에 진흙처럼 짓밟힌 그 십자가를 봐야 됩니다. 그 십자가를 생각해야 됩니다. 그럴 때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의 열정이 다시금 불붙기 시작합니다. 마치 자동차가 시동이 걸려야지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까? 우리의 영혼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이 사랑의 시동을 켜야 되는데 십자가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이 사랑의 열정을 다시금 일으켜주는 힘이 됩니다. 그러므로 휴대폰 가지고 뭘 봐야 돼? 휴대폰 가지고 유튜브로 세상에 많은 호기심을 자극하는 영상을 보기보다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시기 바랍니다. 이 십자가를 볼 때 우리는 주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의 기쁨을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정에 약합니다. 누군가가 뭐 주면은 대갚아 주고 싶은 것이 사람의 마음이지 않습니까? 십자가에서 이 모든 걸 쏟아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우리의 마음속에 열정의 불꽃이 다시금 불붙어 타게 될 줄 믿습니다. 핍박자 사울이 목숨 걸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전도자가 된 것은 주님을 향한 이 뜨거운 십자가 사랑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카자흐스탄 무슬림의 간증인데 아이베크라는 이 사람은 원래 무슬림이었습니다. 이 카자흐스탄에서는 기독교가 불법입니다. 그런데 어느 직장에 어떤 작은 모임에 가는데 거기서 사람들이 사교 모임을 하고 있다 해서 가봤는데 성경을 읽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마음이 너무나 평안했고, 그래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무슬림 세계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배를 드리는 것은 배신자로 여깁니다. 그래서 그 나라에서 제복을 입은 경찰들이 와서 이 교회를 해산하려고 찾아온 것입니다. 결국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죄수들이 욕하는 감옥에 갇혔는데, 하나님, 내가 하나님 믿으러 왔는데 왜 내가 감옥에 왔습니까? 하나님이 하신 말씀, 내가 너를 이곳에 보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 감옥에서 죄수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내가 이 감옥에 온 이유는 이곳에 아직 하나님 모르는 많은 죄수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나를 선교사로 파송하셨구나. 그래서 이 감옥에서 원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아이페크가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죄수들이 처음에는 난폭했는데 복음을 듣고 변화돼가지고 죄수들의 삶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구 개월이 끝날 무렵 백 명이 넘는 죄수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고 합니다. 감옥 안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싸움이 줄고 욕이 줄고 밤마다 찬양이 흘러넘쳤습니다. 그러니까 이곳을 지키던 간수가 깜짝 놀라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이 믿는 하나님 도대체 누구길래 이렇게 난폭한 죄수들이 이렇게 순해졌는가? 결국은 감옥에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외국의 선교단체의 후원으로 이제는 지하교회에서 정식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지하교회 목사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다 간증하는 모습입니다. 주님을 향한 이 기쁨이 있으면 감옥에 가도 역경을 이겨낼 줄 믿습니다. 우리는 사랑의 기쁨을 가지고 주님을 위해 살아가고 주님 때문에 모든 걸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용기와 믿음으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리라. 우리 교회 옆에 보면은 의성경찰서가 지금 주기철 순교 기념관으로 바뀌었습니다. 그곳에 가면 실제로 주기철 목사님이 고통받았던 그 모습이 재현되어 있습니다.
그 순교의 아픔을 어떻게 참았습니까? 천국에서 누리게 될 그 기쁨, 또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다는 이 사랑의 기쁨, 마치 가족 사진을 품고 불철주야 노력하는 아버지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십자가를 가슴에 품고 순교의 아픔을 참으신 것입니다. 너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래야 내가 생명의 관을 주리라. 시련이 찾아올 때 원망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부활 생명이신 성령의 충만함 받아 시련을 이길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시련이 찾아올 때 불평할 것이 아니라 이것을 통해 믿음이 성장하고 천국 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준비된다. 그러므로 바울처럼 찬양하고 기뻐해야 됩니다. 어떻게 시련을 견뎌냅니까? 마치 아버지가 가족 사진을 품고 모든 세상에서의 모멸과 멸시와 고난을 이겨내듯이 우리는 천국 혼인잔치의 기쁨을 생각하며 십자가 사랑을 생각하며 지금의 시련을 이길 수 있게 해달라고 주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